어두운 밤, 경찰들이 찾은 건 죽은 한 남자. 높은 곳에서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 사망자. 그렇게 산에서 벌어진 변사 사건 수사를 시작한 형사 해준. 그때 정상에서 형사 해준이 발견한 건 가방 안에 든 지갑.
많이 놀라셨겠습니다.
사망자의 아내 서래와 마주하는데 보통의 유가족과 다른 침착한 반응, 왼쪽 손등에 난 상처. 혹시 늘어가는 의심. 하지만 조금씩 가까워지는 형사와 사망자의 아내 혹은 용의자. 사건은 더 미궁에 빠지고
우리 일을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우리 일 무슨 일이?
모든 것이 의문투성이인 그때 드러난 사실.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과연 변사 사건의 진실은 무엇이며 이 둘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개봉 전부터 이미 75회 칸 국제영화제 경쟁 부분에 초청된 박찬욱 감독의 신작 헤어질 결심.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제 가슴이 쿵쾅거리는 건 저뿐일까요? 박찬욱 감독 영화엔 어떤 사건이 벌어지지만 거기엔 항상 어떤 사랑이 숨겨져 있죠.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고 비밀을 알아가는 과정 끝에 숨겨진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이번엔 어떤 사건 안에 어떤 사랑을 숨겨둔 것일까?
우리 일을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우리 일 무슨 일이?
이 둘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나, 서래. 서래는 산에서 벌어진 변사 사건 사망자의 아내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남편을 보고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차분한 태도로 이를 받아들입니다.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서래가 만난 건 바로 해준인데요. 둘, 해준. 해준 역시 좀 특이합니다. 잠복하고 추격하고 있는데도 슈트와 넥타이 같이 깔끔한 차림새를 하고 있죠. 사실 해준은 일반적인 형사와는 다르게 어딘가 예의 바르고 젠틀한 모습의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일을 소홀히 하지도 않는 형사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이 둘을 연기하는 배우가 탕웨이와 박해일이라는 사실이 흥미로운데요. 알다시피 이 두 배우의 공통점 중 하나는 눈빛 자체에서 전해지는 무언가가 묘하게 우리에게 어떤 자극을 주기 때문이죠. 짙어지는 의심, 깊어지는 관심, 헤어질 결심. 예고편 속 카피처럼 관객들의 헤어질 결심에 대한 마음도 짙어지고 깊어집니다.
많이 놀라셨겠습니다.
놀라지 않는 서래를 보며 형사 해준은 의심합니다. 하지만 둘은 가까워지고 서래는 어느 순간 해준의 마음에 파장을 일으키죠. 그래서일까요? 헤어질 결심은 제목부터 매우 특이한데요. 헤어진 후가 아니라 전에 누군가가 어떤 결심을 했다는 것처럼 들리는데 이는 형사 해준 입장인 것으로 보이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과연 누가 헤어질 결심을 하는 걸까요? 셋, 산과 바다, 그리고 바위와 파도. 박찬욱 감독의 영화가 좋은 건 인물들의 심정이나 영화의 메시지가 미장센, 즉 영화를 구성하는 실제 배경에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이 영화에선 그게 산과 바다로 보입니다. 이를테면 산에서 벌어진 변사 사건으로부터 시작하는데 자세히 보시면 사망자가 거꾸로 솟구치듯 누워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도는 산으로 이어지고 사망자의 코로 이어지며 계속 긴장감을 솟구치는 산의 형상으로 유지해갑니다. 마치 그 산 정상에 무언가를 숨겨놨다는 듯 말이죠. 이번 영화에 대해 은근하고 미묘하게 관객이 스스로 다가와서 관심을 갖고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영화라는 박찬욱 감독의 말처럼 수사 멜로극 헤어질 결심은 전작과는 결이 다른 새로운 작품 세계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여기서 제 눈에 띄는 건 바로 바위와 파도입니다. 출렁이는 해준의 마음은 파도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서래의 모습은 바위 같은데요. 이를테면 푸른색 계열의 장소에서 북을 통해 서래가 만든 어떤 울림이 파도처럼 해준에게 흘러갑니다. 항상 깔끔하게 사건을 처리해온 그에게 전혀 알 수 없는 서래의 마음은 바위와 같았을 것 같은데요. 이런 바위와 파도도 영화를 보실 때 자세히 보시면 흥미로우실 것 같아요. 게다가 인물들의 묘한 표정도 흥미로운데 무언가를 목격할 때, 누군가를 바라볼 때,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이런 상황에서 보이는 서래의 작은 미소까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 긴장감을 계속 유지시키죠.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정말 박찬욱 감독 영화는 얼굴 보는 맛이 있습니다. 이처럼 예고편만 봐도 왜 박찬욱스럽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건 그가 오랫동안 꾸준히 유지해온 시선이 이번 영화에도 그대로 담겼기 때문이겠죠. 다만 이전 작들과 크게 다른 점이라면 자극적인 부분이 상대적으로 덜한 느낌이 들어서 시각적인 것보다 심리적인 부분의 긴장감이 더 클 것 같아요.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영화 헤어질 결심은 6월 29일 개봉 예정인데요. 기회가 생기면 개봉 후에 더 깊게 박찬욱 감독의 작품을 이해하고 새롭게 발견하는 재미를 여러분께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